안녕하세요. 오늘 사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이고 아이 하나를 기르고 있는 돌싱 엄마랍니다. 남편과는 이혼을 하고 혼자 살고 있어요. 제 얘기 부끄러워 어디 말도 못하지만 오늘 여기에 한번 털어놔 볼까 합니다. 저는 시골에 있는 고등학교를 나왔답니다. 솔직히 털어놓자면 저는 공부를 잘하는 편은 아니었어요. 어렸을 때 부모님은 생활고로 이혼하시고 엄마 밑에서 자랐는데 엄마는 저를 별로 신경 쓰지 않으셨어요. 그냥 일해서 먹고 살기만 바쁘셨죠. 게다가 저희 지역이 시골이고 공부하는 분위기도 아니라서 친구들도 고졸도 꽤 있었답니다. 고졸이라도 적당히 일하면서 살다가 시집가도 된다는 분위기여서요. 저도 공부를 잘하지 못해서 그냥 다른 친구들과 같이 놀러나 다니고 대학 갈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답니다. 그래도 수능이 끝나니 남들처럼 신이 나서 서울도 놀러가고 여기저기 놀러다니기도 하고 그랬어요. 친구들이랑 서울 구경 한번 가고 시내에도 자주 나가서 놀았지요. 미용실에서 머리도 다듬고 염색도 하고 스무 살이 된 기분을 마음껏 즐겼답니다. 저는 그 당시 시내에 있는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같이 아르바이트 하던 오빠랑 사귀게 되었어요. 오빠는 저보다 두 살이 많았는데 그때는 두 살만 많은데도 왜 그리 어른스러워 보이고 멋져 보였는지 몰라요. 지금 생각해보면 쥐뿔도 없는 저랑 비슷한 처지의 이십 대 초반 남자인데 말이죠. 저한테 맛있는 것도 사주고 재밌는 데도 같이 데려가주고 그러니까 그거에 홀랑 넘어가서 저는 신나게 연애를 했었답니다. 어느 날 바닷가에 놀러간 우리는 충동적으로 하룻밤을 같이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남자친구를 사귀어 본 적이 없어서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그 오빠가 저를 하도 보채고 조르는지라 또 서로 사랑하면 그래야 하는 줄 알았던지라 관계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 후 저는 뭔가 몸이 이상한 것을 느꼈어요. 어느 날은 몸살이 걸린 것처럼 으스스하고 잠도 많이 오고 이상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냥 감기인가 하고 감기약을 사 먹으려다가 문득 든 생각이 있었어요. 전에 엄마가 저 가졌을 때 몸살 기운이 있었다고 했던 말이 불현듯 스치고 지나간 것이죠. 생각해보니 생리 때가 되었는데 생리도 하지 않더라고요. 저는 뭔가 불안한 마음에 약을 먹지 않고 대신 임신 테스트기를 사서 해봤답니다. 임신 테스트기를 보고 저는 제 눈을 의심했답니다. 검사를 하자 아주 선명한 두 줄이 나타났어요. 저는 막 울면서 그 테스트기를 들고 사귀는 오빠에게 갔습니다. 엉엉 울면서 어떡하냐고, 저는 오빠만 믿고 한 건데 어쩌냐고 난리를 쳤지요. 괜찮다면서, 괜찮을 거라면서, 난 오빠만 믿고 있는데 이제 어떡해, 어떡하냐고.
오빠는 말도 없이 자기도 난감한지 쩔쩔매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 제가 뭘 믿고 저런 사람에게 몸과 마음을 준 건지 저 스스로도 한심했습니다. 부끄럽지만 너무 어렸고 저도 상황 파악이 전혀 안 되어서 남자 탓만 했습니다. 오빠는 집에 가서 상의를 해보겠다면서 어떻게든 책임을 지겠다고 하더라고요. 무슨 책임인진 몰라도요. 저는 피마르는 심정으로 하루 이틀 기다렸습니다. 오빠가 저희 집 앞에서 전화를 했더라고요. 저는 엄마 몰래 오빠를 만나러 나갔습니다. 오빠는 덜컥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우리 집 들어와서 같이 살자. 결혼하자. 저는 어이가 없었어요. 아무리 그래도 나이가 스무 살, 스물두 살인데 결혼하기엔 너무 이르잖아요. 전 그건 싫다고 박박 우겼습니다. 남자친구는 그럼 아이를 지우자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병원비는 어떻게든 마련해 보겠다고요. 저는 고민하다 결국 남자친구랑 병원에 갔답니다. 예약해두고 병원에 들어가다 멈칫 섰어요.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너무 무섭고 뱃속 아이에게 그 사이 정이 든 것인지 도저히 수술할 자신이 안 생겼습니다. 저는 병원 앞에서 주저앉아 엉엉 울었고 남자친구도 저랑 같이 울었답니다. 그날 결심을 굳혔어요. 이렇게 된 바에는 혼자 아이를 기를 수는 없고 결혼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답니다. 저희 엄마가 한바탕 난리치긴 했지만 결국 오빠네 집에 들어가서 사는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결혼식은 나중에 하는 것으로 하고 간단히 혼인신고만 올리고 시댁에서 살기로 했지요. 그렇게 남자친구에서 남편이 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시댁에 인사를 갔는데 줄줄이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남편은 스물두 살, 그 밑으로 두서너 살씩 터울 져서 막내는 네 살, 총 다섯 형제였습니다. 얘기는 들었지만 실제로 보니 참 뭐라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모두 주르르 서서 저에게 인사를 하는데 저는 어색하게 웃었답니다. 시어머님, 시아버님은 굉장히 젊은 사십 대 부부셨어요. 저를 웃으면서 맞아주셨답니다. 네 살짜리 막내가 저를 누나라고 하니까 아버님께서 호통치시면서 형수님이라고 해야지 라고 하셨습니다. 그 웃긴 상황에서 시어머니는 저에게 이러시더라고요. 그래, 잘 왔다. 나도 쟤를 스물하나에 낳았어. 무서울 것 하나도 없다. 아이 낳는 건 축복이야. 여자한테 정말 좋은 일이란다. 일찍 낳아서 빨리 길러놓으면 얼마나 든든하고 좋은데. 우리 막내 네 살인데 우리 아직도 젊어서 한두 명 정도 아이 계획이 더 있단다.
저는 그 말에 할 말을 잃고 내내 하고 말았답니다. 정말 금슬이 좋으신가 보다. 그때는 그렇게 생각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복작되는 그 집에서 생활을 시작했답니다. 그런데 들어가자마자부터 저는 좀 후회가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시어머니께선 임신한 제게 아이들 육아며 집안일을 전부 맡기셨습니다. 마치 기다리기라도 한 것처럼 말이죠. 사실 저는 엄마랑 단 둘이 살아서 살림에는 도가 터 있었답니다. 들어서자마자 방바닥이 끈적거리고 욕실에는 곰팡이가 가득하길래 그거부터 치워냈어요. 너무 더러워서 제가 도저히 견딜 수가 없겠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어지간하다 싶었습니다. 부모님이야 그렇다 쳐도 어린 아이들이 있는데 위생을 이렇게 신경을 안 쓰시다니요. 빨랫감도 대책 없이 쌓여 있어서 몇 번이나 빨래를 하고 다 널어대고 싱크대는 너무 더러워서 음식할 상황이 아니라서 주방세제로 박박 문질러 닦고 사람 사는 집처럼 만드는데 며칠이 걸렸답니다. 아버님은 드디어 살림할 줄 아는 사람이 들어왔다며 좋아하셨어요. 아이고, 네가 시어머니보다 낫다, 나. 아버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머님은 입을 삐죽이시면서 나는 애들 보느라 바쁘잖아 라고 하셨는데 제가 가만히 보아하니 어머님은 아이들을 보시지도 않더라고요. 아이들은 일어나면 저희들이 알아서 밥 찾아 먹고 알아서 씻고 티비나 보면서 놀더라고요. 어머님은 맨날 매니큐어나 바르시고 동네 마실이나 나가시는 게 일이셨어요. 살림도 안 하시고 그냥 놀기만 하시는데 아버님도 별로 신경도 안 쓰시더라고요. 하긴 아버님께서 뭐라 말할 처지도 안 되시는 게 돈도 거의 안 벌어오셨어요. 그냥 가족들 앞에 나오는 수당이랑 이런저런 지원들 챙겨서 먹고 살고 남편 아르바이트에서 버는 돈이 집안 수입의 전부였어요. 보면 볼수록 이건 아니다 싶었습니다. 혼인신고한 것이 점점 후회가 되고 이 집안에서 아이를 낳아도 될까 걱정이 되었어요. 몇 번이고 다시 생각했지만 방법이 마땅치 않았어요. 제 뱃속의 생명 때문에요. 이제 태동까지 하는데 지우려면 초기에 지웠어야지 이제는 손을 쓸 수도 없고 제가 너무 아이에게 정이 들어서 그럴 수도 없겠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어떻게든 저랑 남편이라도 잘 살아봐야겠다고 결심을 하고 남편을 설득했어요. 오빠, 우리가 이 집에서 영원히 살 수는 없어. 어머님, 아버님은 수입도 없으시고 대책이 없잖아. 내가 아이 낳으면 맞벌이해서 돈 벌게. 그러니까 오빠도 이제 아르바이트 그만하고 정식 일자리를 찾아봐. 나라에서 지원하는 자격증이라도 따든가. 우리 평생 이렇게 살 순 없잖아. 태어날 아이를 위해서라도.
제 간절한 말에 남편은 알았다면서 다른 일자리를 알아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더니 국가에서 지원하는 취업 프로그램을 듣고 기술 자격증을 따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전폭적으로 지원해줬답니다. 아침마다 나가는 남편 어깨도 주물러주고 힘내라고 응원해주고 도시락도 싸주고요. 만삭이 되었을 때 남편은 제 앞에 당당히 기술 자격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저는 빠른 시간 내에 자격증을 딴 남편이 너무도 기특했어요. 아이를 낳고 나서 남편은 취직을 하고 저는 아이를 기르면서 일을 한다면 이 지긋지긋한 집구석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임신 사십 주가 되었을 때 저는 삼 점 오 킬로그램의 건강한 남자아이를 낳게 되었답니다. 산후조리원에 갈 형편이 아니라 집에서 대충 조리를 했는데 시어머니께서는 저에게 국 한 번 끓여주시고 한 번도 도와주시지 않더라고요. 저는 시어머니 보면서 도대체 다섯 아이는 어떻게 키우신 건지 의문이 들더라고요. 하긴 아이야 뭐 낳아놓으면 위에 애들이 알아서 키우기는 하지요. 시동생들은 제가 낳은 아이를 보면서 신기하다면서 그래도 예뻐해주면서 잘 돌봐주었어요. 그런 모습들은 흐뭇했지만 한편으로는 얼른 이 집을 나가고 싶었습니다. 남편은 자격증 하나 따더니 일을 구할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취업 준비는 한다고 하는데 매일 집에서 컴퓨터로는 게임이나 하고요. 저는 답답한 마음에 아이 안고서 몇 번이나 잔소리를 했답니다. 이제 아이 아빠인데 어쩌려고 하냐고요. 남편은 그러니까 짜증을 내면서 알았어, 돈 갖다 주면 되잖아. 돈이 문제잖아. 라면서 버럭 소리를 지르고 나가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은 가끔 제게 생활비를 갖다 주긴 했지만 꾸준히 일을 하진 못했습니다. 핸드폰 가게에서도 일을 하고 나이트에서도 일하고 술집에서도 일을 했어요. 택배 일도 했고요. 무엇 하나 괜찮아 보이는 직업이 없었고 또 그마저도 오래 하지도 못하더라고요. 아이는 커가는데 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저 사람을 믿고 살아야 하나 그런 생각이 계속 맴돌았어요. 게다가 저에게 주어진 집안 살림, 육아들도 너무나 버거웠어요. 제 아이만 육아를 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학교 가는 시동생들까지 다 신경을 써줘야 했고 시어머니는 맨날 밖에 놀러 나가시거나 집에서 티비나 보셨죠. 저는 점점 남편에게 지쳐갔고 실망했고 시댁에도 환멸을 느꼈어요. 하지만 이혼을 했을 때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당시 저희 엄마는 제가 결혼한 후 엄마도 재혼을 하셔서 다른 지역으로 가신 상태였어요. 제가 찾아갈 친정이 없었죠. 그렇다고 아이를 남편에게 주기도 싫었고요. 아이는 어떻게든 제가 기르고 싶은데 저도 고졸에 아무 능력이 없으니 참 암담했습니다. 그래도 제게 좀 숨 쉴 구멍이 생긴 건 아이가 세 살이 되어 동네 어린이집을 가게 되면서부터였어요.
아이를 아침 일찍 어린이집에 보내고 시동생들도 학교에 가니 온전히 자유시간이 생기더라고요. 저는 어느 날 시어머니까지 나가시고 텅 빈 집에서 혼자 있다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제 나이가 이십 대 초반인데 이렇게 한탄만 하다 죽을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무작정 동네에 나가서 예전에 제가 일했던 아이스크림집에 가서 다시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냐 물었습니다. 사장님은 웃으시면서 지금은 직원이 다 있어서 안 되는데 옆에 있는 마트에서 사람을 구하니 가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고개를 숙여 감사하다고 몇 번이나 인사를 하고 그 마트에 찾아갔어요. 다행히 사장님께서 제 얘기를 잘 해주셔서 저는 면접만 보고 쉽게 그 마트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집에 가서 마트에서 하루에 일곱 시간씩 일하게 되었다고 하니 시어머니께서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그럼 밥은 누가 하고 애는 누가 보니? 저는 한숨을 쉬면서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돈 벌면 어머니도 용돈 드릴게요. 용돈이란 말에 어머니께선 좀 혹하신 모양이었어요. 저는 한 달에 삼십만 원씩 어머니께 용돈을 드릴 테니 저희 아들을 좀 봐달라고 했습니다. 살림까진 바라지도 않는다고요. 어린이집에서 데려오시는 것만이라도 해달라니까 그 정도는 하실 수 있다고 하시면서 저에게 약속을 받으셨어요. 그럼 삼십만 원은 꼭 줘야 한다? 제가 알았다고 몇 번이나 약속드렸어요. 남편도 제가 돈 벌 거라니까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남편이 한심해서 말도 안 하고 그냥 잠이나 잤습니다. 다음 날부터 마트에 나가 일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처음이라 온통 실수투성이었지만 그래도 마트에서 일하는 다른 직원들이 저를 많이 이해해줬답니다. 제가 어린 애엄마라니까 직원들이 안타깝게 생각했는지 제게 밥도 사주고 일도 잘 가르쳐주고 살뜰하게 대해주셨어요. 지금 생각해도 참 감사한 일입니다. 아이를 시어머니께 맡긴 것이 좀 불안하긴 했지만 다섯 남매나 키우셨는데 뭔 일이 일어나진 않겠지 생각했답니다. 어머니께선 제가 시키는 대로 아이 데려다주고 시간 되면 데려오시고 그런 건 정확하게 해주셨어요. 다만 아이랑 놀아주거나 하진 않으시고 그냥 간식 주시고 티비 틀어놔 주시고 그랬어요. 그것만 해도 저는 감사했죠. 어머니께 꼬박꼬박 드리는 용돈 사실 좀 아까웠지만 그래도 어쩔 수가 없었어요. 아이 봐주시는 게 우선이니까요. 제 월급에서 삼십만 원 어머님 드리고 사십만 원은 아버님께 생활비로 드리고 나머지는 제가 모았습니다. 집안에 일을 하는 사람들이 없어서 제가 얼마를 버는지도 잘 모르더라고요. 제가 칠십만 원 번다니까 그런 줄 알더라고요. 사실 그것보다는 많이 벌고 있었고 저는 그 돈을 차곡차곡 모았습니다. 저희 아이를 위해 나중에 쓸 돈이라고 생각하면서요.
남편은 어느 순간부터는 가끔만 일을 나가지 집에서 빈둥빈둥 놀았습니다. 밤 늦도록 게임이나 하고 낮까지 자고 친구들이 일용직 일하자고 부르면 나가고 그런 생활의 반복이었죠. 그 사람에겐 기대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저 돈 모아서 탈출해야겠다는 생각밖엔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일을 갔다 왔는데 시어머니께서 가족회의하자면서 폭탄 선언을 하셨습니다. 내가 여섯째를 갖게 되었단다. 모두들 축하해줘요. 가족들 모두 박수를 치는데 저는 웃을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가난한 집에서 무슨 아이를 또 낳는단 말입니까? 저는 황당해서 가만히 있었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제가 어이없어 하는 것도 모르고 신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두들 각자 일 잘하고 집안 살림 잘해주고 내 말 잘 듣도록 하자. 태어날 아이와 저희 아이 관계가 어찌 될지 곰곰 생각해봤습니다. 어린 고모나 삼촌을 갖게 되는 것인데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저는 다음 날도 평소처럼 출근을 했습니다. 밤새 이런저런 생각에 잠을 설쳤더니 직장에서 실수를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머리도 너무 아프고 갑자기 배도 아파서 사장님께 양해를 구하고 먼저 퇴근을 했습니다. 처음 있는 일이었어요. 집으로 오니 아무도 없었습니다. 시동생들은 학교 가고 저희 아들은 어린이집 가고 시어머니는 어디 놀러 나가신 것 같았어요. 약국에서 사온 약을 먹고 대충 이불 깔고 누워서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조금 낫더라고요. 어린이집에 전화를 드리고 오늘은 할머니 대신 제가 가서 아이를 데려가겠다고 했습니다. 어머니께도 연락드리니까 알았다면서 좋아하시더라고요. 오랜만에 제가 데리러 가니 아이는 뛸 듯이 좋아하더라고요. 다섯 살 배기 제 아들 벌써 철이 나서 의젓했습니다. 어린아이도 눈치가 있는지 제 엄마가 사느라 고생하는 걸 알아서 어려도 제 말 정말 잘 듣고 눈치껏 행동하는 똑똑한 아이였어요. 둘이 손잡고 걸어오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습니다. 원래는 할머니가 오셨지? 엄마가 오니까 좋지? 그러니까 아이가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그러면서 말을 하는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근데 할머니 여기서 맨날 놀다 가는데? 그러면서 어디 집을 가리키는 겁니다. 제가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할머니가 놀 때 너는 뭐 하는데? 혼자 집에 가. 저는 깜짝 놀라서 물었습니다. 아이가 혹시 뭔가 잘못 말하나 싶어서 몇 번이고 되물었지만 아이는 중간까지 할머니가 데려다주고 할머니는 어떤 집으로 늘 들어가더라 말하는 겁니다. 그 집은 육십 대 아저씨가 혼자 사는 집이었어요. 제가 정확히 그 집이 맞냐니까 확실하다는 겁니다. 남자 혼자 사는 집에 시어머니께서 매일 간 이유가 무엇일지 곰곰 생각해도 한 가지 결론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의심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조용히 시아버지를 마당으로 불러내서 말씀을 드렸어요. 어머니께서 저기 아저씨 혼자 사는 집에 자주 가신다는데 아버님 아세요? 아버님은 전혀 모르셨다면서 무슨 말이냐고 몇 번이나 되물으셨고 제가 사실대로 말씀드렸어요. 민혁이가 낮에 그러더라고요. 할머니가 그 집에 간다고요. 아무래도 아버님께서 한번 알아보셔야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저희 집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 집 근처에 잠복하고 계셨던 시아버님께서 시어머님이 바람피는 현장을 목격하신 것이었죠. 저희 애 말대로 어머님은 그 집에 들락거리면서 바람을 피우고 계셨습니다. 어머님은 아버님 앞에 무릎 꿇고 싹싹 빌며 우셨고 아버님은 버럭버럭 소리를 지르셨어요. 그럼 그 여섯째는 누구 아이야? 어머님이 울면서 하는 말이 더 어이가 없었습니다. 나도 모르겠어요. 누구인지. 나도 몰라요. 아마 당신 애일 거예요. 그 소동 속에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나가서 아이랑 굶어 죽는 한이 있더라도 이 집에서는 계속 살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가 뭘 보고 배우겠어요. 게임 중독 아빠에 바람 피우는 할머니, 줄줄이 딸린 시동생들. 저는 그날 밤 집을 나와 먼 지방에 있는 우리 엄마에게 갔습니다. 엄마와 새아버지는 놀라셨지만 저를 맞아주셨어요. 저는 이러저러한 상황을 설명하고 몇 달만 아들과 신세를 지겠다고 했습니다. 새아버지께선 좋은 분이셨고 얼마든지 있어도 된다고 따뜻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저희 엄마 저를 붙잡고 엉엉 우셨습니다. 미안하다. 내가 너를 너무 신경 못 써줘서 네가 이렇게 된 것 같아. 그 이후 저는 남편과 자연스레 이혼 절차를 밟게 되었어요. 폐인인 남편은 제가 이혼하재도 놀라지도 않더라고요. 저는 아들과 함께 엄마가 있는 지역에서 살게 되었어요. 엄마가 새아버지께 부탁드려 작은 집 보증금을 얻어주셨고 저는 그 집에서 아이와 둘이 생활하면서 열심히 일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아이랑 둘이 사니 어려운 점은 많지만 저희 엄마도 가끔 봐주시고 예전에 비해서는 훨씬 낫다 싶더라고요. 정신없는 시동생들의 도움 안 되는 시어머니 있을 때보다 저 혼자 사는 게 낫더라고요. 그리고 몇 달 후 저는 이혼 마무리 지으려 남편을 만났을 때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나 더 듣게 되었습니다. 시아버님께서 검사를 전부 해봤는데 시동생들 중 하나아이는 친자가 아니란 결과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에 한 번 더 집이 발칵 뒤집혔다고요. 여섯째도 나오면 친자 확인을 할 거라고 하더군요. 그렇지만 두 분은 이혼은 아직 안 하셨다고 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 두 분은 그러거나 말거나 결국 같이 사실 것 같아요. 이제 남이 된 집안이니 신경도 안 쓰입니다. 그냥 제가 이십 대 초반에 너무 큰 실수를 했다는 생각만 들어요. 뒤늦게라도 뛰쳐나와 다행이지요. 남편은 여전히 폐인으로 살고 있나 봐요. 자라나는 아들을 보고 있자면 너무 뿌듯합니다. 비록 남편과 결혼했던 건 실수였지만 제가 아이를 낳은 것에 대해서는 절대 후회하지 않는답니다. 아들은 제가 살아가는 이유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톡썰 라디오였습니다.